그럼 나 힘들게 집에 가야 되네.
아이고야.
야, 이 똑같은 걸 몇 번을 보니. 손전등을 주웠다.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 나 되게 쉬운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게 쉬운 편이래요, 지금, 잉여님이.
아, 진짜요? 어, 어떡해, 나중에.
여기도 못 빠져나오는데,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아, 이거 귀여워요.
어, 예.
아, 이거 귀여워요.
잘못 숨었어.
아, 잉여님 너무 웃기다. 어느 순간 진짜 더럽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안 걸리겠어요, 저는. 목에 담아요, 지금.
그러게요. 아, 그러게요. 목도 안 좋으신데, 지금.
이럴 때는 홍삼이지.
홍삼 원샷 하세요. 왜 이렇게 안 가, 근처에 있고.
맛있는데?
홍삼은 원래 맛있어.
이거,
비싸서 못 사 먹을 뿐.
여기다 뭘 탔지? 왜 이렇게 맛있어?
나이 드니까 이제, 뭐지? 보양식이 입에 쩍쩍 붙는 거죠. 됐다, 아무도 없다. 야호!
아, 맛있어. 추룹, 추룹.
여기서 바로 뛰어서 오른쪽으로요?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 아, 왜 이렇게 인생이 기다림이야, 다. 그, 화이트데이에서도 수위 때문에 계속 기다리고. 안 되겠는데? 이거 안 가는데? 여기에서 계속 있는 모양인데?
오른쪽, 오른쪽. 아!
아, 오른쪽.
백해야 되나? 백했어야 됐네.
백해야 될 것 같은데?
그 골무로 나올 게 아니라 더 그냥 쭉 직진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서 바로 뛰어서 오른쪽으로.
이거 연습해봐야겠다. 그냥은 못하겠는데? 아, 집 앞에 세이브 된다고. 집 앞에. 와, 이거 저 작년부터 이 게임 초기 대작이었는데, 막 제가 상상한 그 게임이 아닌데, 저는 막 밤중에 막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하면은 귀여운 요괴들이 나와서 친구가 되고, 막 아이템을 얻고, 막,
꿈보다 해몽이네.
그러니까요.
응. 솔직히 나도 좀 귀여운 게임인 줄 알았어.
제가 일러스트만 보고 너무 막 허튼 생각을. 그러니까요. 저 이거 심지어 한정판 사느라고 59,000원인가 58,000 얼마인가 주고 샀거든요.
헐.
카드가 옷
어떻게, 어떻게, 너 죽었다. 아이고.
그냥 안 숨고 겁나 뛰는 거야. 집이 어디지? 집을 못 찾겠네.
계속 누르면 저게 회복이 안 된대요. 뛰는 것도
요거 집입니까? 촛불.
보죠?
왼 촛불이죠? 지장보살님.
지정보살님. 기도해야 되겠네.
지장보살에게 10원을 공양하면 나 돈 없어.
돈도 한 푼도 없죠. 거기 뭐야? 10원이야?
1원!
1원!
잠깐, 나 어디야?
빈대요.
돈 없어. 응.
공양했대요.
어, 나 왜 했지? 집 너무 멀다. 이거 우리 집?
아, 10엔인데, 잘 보면 우리나라 10원으로 만든 거야.
아니.
<laughs> 심심하니까 한 번씩, 바바바바, 한 번씩 숨어.
<laughs> 아, 우리 집 다 와가. 아, 집에 가기가 이렇게 힘들어서. 쓰레기 봉투 있다.
쓰레기 봉투 뒤져봐요.
뭐, 빵이라도 나오는 거 아닌가?
돌 얻었어.
어!
아,
더 뒤지면 더 나오려나?
잠깐. 우리 집 어디야? 여긴가? 이 길인가?
이 길을 따라. 또 있다. 촛불.
뭐지 이건? 야, 돌. 돌을 주워.
촛불.
아니, 안 돼. 귀신 봤어, 나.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혔다, 잡혔다!
나 어떡해, 나 어떡해!
그림자! 어떡해!
나 어떡해!
야! 반대, 반대! 왼쪽!
아, 얘 꼼짝을 안 해.
아휴.
아씨, 뭐 이런 거에 조마조마하고 난리야, 진짜.
아, 집에 왔나요?
지금 우리 집 왔어. 언니?
아이고야, 이제 드디어 1장 시작.
언니? 편집 엄청 해야겠다. 언니가 사라졌어.
또 사라졌습니다. 오늘 계속 사라져 있었던지.
소리 너무 큰데? 응. 저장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다. 밤거리. 언니가 없어진 뽀로를 찾으러 나갔다. 하지만 언니는 돌아오지 않았다. 나는 언니와 뽀로를 찾으러 밤거리로 나가보기로 했다. 아직 많이 멀리 가진 않겠지?
안 왔겠지. 그리고 언니 도.
않았겠지? 집. 귀여워. 뭐지? 왜 물음표 같다.
이 1장 시작이래요, 이제.
돌. 돌 있고 돈 있고.
책가방.
책가방 뭐 없는데요?
곰돌이 인형.
곰돌이 인형 뭐 없어.
여기, 여기, 여기.
그만둔다. 어?
뒤져봐요. 안 뒤져져요?
안 뒤져져요?
가보죠? 복도 따라.
문. 언니 방. 들어갈 수가 없다.
밖으로 나갈까?
응. 아니, 아니라니. <laughs> 밖으로 나가야지. 아니 했다고 안 나가는 거야?
어!
응. 얘 왜 물음표 벌써 떴어?
우체통.
그 방에 뭐 없나? 아, 나 아까 저기 손 나오는 거 진짜 기겁했어. 돈 주웠다!
아!
역시 자판기 근처에는 돈이 떨어졌지. 개 짖는 소리로 인해.
개 짖는 소리로. 소음 공해가 최근 빈번히 발생하고 있고요. 주인은 책임감을 지니고 애완견을 잘 보살펴야 하겠습니다. 공고 붙어있네요.
그러네요.
개 짖는 소리로 인한 소음 공해.
아이, 알았어, 알았어.
예, 봤어.
똑같은 얘기하지 마.
예.
남의 집에는 못 가나? 남의 집에 가고 싶다.
마음이 불손하군. 지도 필까요?
왠지 세기를 가고 싶은데 안 가지네. 어? 강아지?
개다.
개네?
쫓아가봐야 되나요?
아, 귀신 있어.
아, 귀신 있었어.
숨을 데가 없어. 어?
또 개가 지나갔어. 개 유령인데?
개영, 개 유령 같아.
저 촛불 그냥 지나쳐요?
저 지장보살님, 안 돼! 저거, 저것도 귀신이에요? 저 어린애 같은.
이렇게 도로로 막 다녀도 되나?
차 없잖아. 어! 뭐지? 뛰어다니는 애 있어. 막 이거 막 진짜 힘차게 달려왔어. <laughs> 숨을 데가 없는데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응. 음. 인체 모형 뺑소니? 자꾸 화이트데이가 생각나.
아, 옆으로 비켜야 된대요.
아,
빠르네, 애가. 동전 있었잖아, 아까. 안 주워줘.
아, 맞다. 잊었어.
저 이런 거는 칼이에요.
돈처럼 중요한 걸.
뭔가 나온다.
돈은 지상보살 주는 거 빼고는 없나요? 나 그냥 세이브 해버리고 싶어. <laughs> 만사가 귀찮아서. 어, 아깐 강아지 보더니 왜 이번엔 강아지 안 보지?
지정보살 그냥 중간 저장용이래요.
어, 나 손도 안 대고 있는데 왜 얘 자동으로 움직이지?
저기 개 있다. 아, 뽀로야.
뽀로야, 문 닫혀 있어. 뽀로 이미 영혼된 것 같아.
이제 학교로 가면 된대요. 여긴 안 열리네. 다음
들어갈 수 없을까?
학교 주변을 살펴봐야겠다.
뭔가 조심하세요.
네.
뭔가 벅 하고 튀어나올 것 같아. 돌기 온다, 돌기. 쟤 인간이네, 쟤.
아, 숨을 데도 없는데 왜 얘 두근거리고 있어.
온다, 온다. 징한다.
나 조마조마해서 말이 안 나와. 나 이런 게임인 줄 몰랐다고.
아,
사랑스럽고 이쁜 게임인 줄 알았어.
빨리 뛰죠, 빨리 뛰죠. 스물 장소 하나 나왔네.
됐어. 이제 학교 들어갈 수 있어. 아, 나 팔 아파. 학교 아닌데?
지도 필까요? 학교는 지나왔는데요. 또 지나가야 돼, 이 길을. 수영장 쪽으로 가라고요?
어? 수영장 쪽? 이쪽이 아닌가? 수영장 쪽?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No no, no no해. 점점 이상한 데로 오고 있다. 공터. 학교, 수영장?
온다, 온다. 빨리 지나가, 그냥. 지나가, 지나가.
뛰고 있어.
어. 어? 지장보살길에 텔레포트도 가능하다고요?
오, 돈 주면은
저쪽으로 확 뛰어넘어갈 수가 있나 보다.
수영장 쪽이 어딜까요?
집 근처이지 않았어요? 집 근처? 돌기 온다, 돌기 온다, 돌기 온다, 돌기 온다.
공 같지 않아요? 돌기라뇨.
<laughs> 돈은 뭔가.
<laughs> 도는 귀신?
그냥, 돌기.
돌기.
아, 여기 이 근처 학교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근처에 어디 수영장 있는 것 같아서.
지도 봐요. 수영장.
수영장.
어.
여기서 어떻게 들어간다는 거지?
새끼? 여기로 올라가요?
여기. 그런 거 같았어. 이제 와서 아는 척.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장보살님, 내가 100원 드릴 테니까 빨리 저장해주세요. <laughs> 아니야, 집에서만 저장한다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돼?
한번 해봐요. 클릭해봐요. 저장, 저장.
저장?
어떻게, 만져봐요. 좀.
안 만져져요.
안 만져져?
왜,
이런.
응, 했어. 나 마음에 평화가 왔어, 이제.
가볼까?
다른 지장보살님께?
예.
아니.
이게 텔레포트 기능이잖아.
응.
온다, 온다!
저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통과해서 가야 되지?
지정보살한테 10원 주고서 다른 걸 해서 윗길로 올라갈 수는 없었나?
아, 다,
텔레포트로?
아니. 응.
수영장.
안 돼.
안 되나? 우리 집 밖에 못 가는구나.
우리 집. 이걸 어떻게, 아, 스쳐갈 수 있다고? 좋았어. 아,
아이고야!
저장하길 잘했어.
절묘하게 자라. 예. 됐네, 됐네, 됐네.
아, 힘들어. 나 그래도 세이브해서 마음에 평화가 있어서 여기 아까 새길 있었는데
네.
아, 여기 어
쟤도 뭐 그런 거예요? 안 보인다, 우리 애기.
논 북쪽에 있는 산마루에서 젊은 여성이 행방불명되었습니다. 앞 구석에 낙서가 있다. 학교 수영장 옆에 지장보살 그 근처 키 작은 나무 아래에 숨겨진 구멍이 있다. 왜요?
그냥 웃겨서요.
지나간 다음 꼭 나뭇잎으로 감춰 놓을 것.
저 아이의 연령대로 읽어줘가지고.
새길 쪽지 돌을 주웠다고요? 지금 논 북쪽에 있는 산마루에서 젊은 여성이 아 아니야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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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고 됐어.
여기.
어 근데 어디에 구멍이 있었다고? 여기
짱보살.
근처
거긴가요?
아닌데?
거긴가요? 여긴가요?
아, 구멍이 들어갈 수 있겠어. 어떻게?
들어가죠. 쭉쭉쭉쭉.
아 쭉쭉쭉 가면 되는구나 진짜.
다다다다.
귀신 나올 것 같다?
이 옆에 사이드 애들 덤프를 숨을 수 있는 덤프래요.
그러니까 돈불 있는 거 보니까 아, 그냥 장.
아니야, 아까 이거. 뭐 있다!
비닐봉지.
비닐봉지 쟤는 뭐예요?
아이고, 귀청이야.
아이고, 귀청이 아니네.
비닐봉지 뭐지?
뭔가 온다! <laughs> 귀여워. 그냥 비닐봉지였나요? 난 또 뭐라고.
아, 깜짝이야, 진짜. 내 등 뒤에 계속 있는데? 아니, 스쳐갔다. 됐다. 히히. 아니, 타이밍이 비닐봉지에 닿았더니 막,
저기 뭐 있다.
제 귀신 같은데?
응.
지장보살님.
<laughs> 뜬금없네요.
아무것도 없어.
이제 뒷모습이었어. 여기 있잖아, 뭐.
근데 귀엽다.
말 붙일 거야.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덤불, 덤불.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안 돼, 안 돼! 안 돼!
저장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까지 할까요? 이게 연결이 계속 시원찮아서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죠.
예. 그러면 여러분 오늘 봐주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다음 주가 언제죠? 아, 다음 주에 그 아까 포가튼 메모리즈로 게임 하는 걸로 합시다.
네,
예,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이거 떠도는 밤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거 제가 좀 찾아볼게요. 찾아볼 시간이 물론 없겠지만.
네. 항상 엉망이네요.
그러면은, 예.
네, 설날 잘 보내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 월요일 날 열심히 일하셔서 한 주간 또 먹고 살
네, <laughs>
뭐지? 근간을 마련해야죠.
네.
예, 그러면은 저희 추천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추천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